안녕하세요, 나루팜입니다. 오늘 그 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입니다. 이십구일. 아, 지금은 이제 저녁 퇴근 시간이 다 돼갖고 바빠갖고 못했고요. 여기 지저분하다고 하는데 제 산이 아닙니다. 아, 그래서 여기에 오늘 삼 일차예요. 삼 일차는 어제 조그맣게 봤던 것이 이렇게 크게 됐죠. 아주 작던 것이 크게 됐고, 삼 일차까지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삼 일차까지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. 여기도 엄청 자랐네요. 엄청 자랐어. 너무 너무 크게 자랐네. 이거는 그 균사가 다 퍼졌을 수도 있고요. 와, 줄기가 이렇게 크면 사실은 맛있어. 근데 이렇게 검게 된 부분에는 벌레가 생겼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그래서 이거는, 아, 여기도 벌레 있네요. 벌레. 벌레가 움직이고 있어요. 이거는 안 먹는 걸로. 이거 말고도 많으니까요. 자, 어제 영상을 보시고 더럽다고 그런데 여기 제 산이 아니라, 예, 이 옆에는 이제 다른 회사예요. 다른 회사가 이렇게 저 투기를 좀 하는 편이에요. 야, 대가 굵고 아주 맛이 좋겠네요. 대가 굵으면 좋아. 지금 약간 이게 건조하니까 아주 줄기도 단단하고 좋습니다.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새로 나죠. 저거 지금 뭐 양이 엄청나게 많은 양인데 내일 두고 봐야, 내일 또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, 아, 오늘까지 하고 다음 이번 주말에는 또 이제 지방으로다가, 예, 가는데 거기서 이제 쌀이버섯 사고 또 거기 가도 이게 있을 거예요. 아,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손쉽게 채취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지, 또 저 혼자만 이렇게 요 좋은 거를 채취하는 게 미안하기도 하고요. <laughs> 아유, 여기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거 내일. 와, 이거 보세요, 이거. 어휴, 어제, 어제 채취 안 한 게 오히려 잘 된 것 같습니다. 야, 아주, 야, 최고다, 최고. 최고입니다, 최고. 와, 이거 영상 끝내주네. 야, 이건 다 따야 됩니다. 야, 어제 저녁에 땄으면 오히려 손해 날 뻔했네요. 야, 지금 뭐 균사가 살짝 내비치긴 하지만, 야, 이렇게 좋습니다. 이렇게 좋아. 아래쪽도 이렇게 좋고요. 이건 진짜 다발이네. 이건 이거는 정말 다발입니다. 다발. 와, 어우, 모기.
오, 모기가 막 덤벼요. 자, 이거 다발, 이거 다발. 야, 이거 지인분들한테 저는 이렇게 저기 손질하지 않고 요대로 그냥 박스에 담아서 보내드립니다. 야, 그러면 정말 그 받는 분이 더 좋아하십니다. 야, 우와, 이거 보세요. 우와, 이쁘다, 이뻐. 야, 지금 여기 시작도 안 했는데 <laughs> 바구니가 다 찼으니 큰일이네. <laughs> 아, 요거에다가 저 안쪽에 또 많이 났고요. 자, 여기 나무 밑에 계속해서 이 엄청 나는데 어제 못 딴 걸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크게 나왔네요. 와, 한 움큼이야. 우와, 이렇다 이래. 이야, 어휴. 자, 여기도 며칠 전에 일부 채취하고, 아, 며칠 전이래. 엊그제 일부 채취하고 나머지 놔둔 것들인데요. 야, 요거는 하루 더 놔둬야 될 것 같아요. 저거랑 요거 하나만 채취할게요. 아주 아주 이쁘죠? 색깔도 아주 좋고. 야, 요거, 요거 얘 두 개만 해도 누구에게 선물만 줘도 기뻐할 정도의 양입니다. 휴, 와, 저기도 많고. 자, 여기가 엊그제 초대박 한 곳인데, 아, 벌써 균사가 막 퍼지기 시작하네요. 아, 더 자라지 못하고 말랐어요. 휴, 아, 모기. 어, 따고. 야, 아싸. 균사가 막 퍼져요. 아. 자, 다른 곳으로. 자, 여기는 내일 봐야 하겠네요. 내일 밤은 보면 꽤 많을 것 같아요. 아, 아따고. 아, 저 위에도 있는데 거기까지 갈 시간이 안 되네요. 여기 엊그저께 여기서 많이 채취하고 조금 남겼는데 잘했네요. 그때 조금 남, 조금만 남겼는데도 자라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큰 거 봐. 와. 우씨. 자, 이렇게 밑둥을 잡고 이렇게 옆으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떨어집니다. 하나하나 무리해서 딸 필요 없어요.
음. 아우, 모기. 자, 아랫부분이 어떻게 생겼는지 요 아래 요 중간 있잖아요. 요거만 잘 잡아주면, 예, 이렇게. 이거 대가리가 어디 갔네. 요것도 마찬가지로. 야, 여기 한 번 더 따도 되겠네요. 야, 자, 이 저 직원들이, 와, 저기도 많아. 저기, 저기도 많아요. 어, 우리 직원분들 퇴근시킬 시간이라. 야, 야, 우와, 모기 정말 많아요. 모기 정말 많아. 아, 어, 진짜 모기 때문에 버섯이고 뭐고 가야겠네. 아이고, 어, 여기도 또 나네. 여기도 또, 또 나고 있어요. 아이고, 거미줄, 거미줄, 거미줄. 저 앞에도 엄청 많고, 여기도, 아이고, 거미줄. 여기도 엄청, 여기도 엄청 많아. 여, 여기도 엄청 많고, 저기 바깥쪽에도 많네요. 요 옆에도 났고, 여기도, 여기도 지금 다 났고. 와, 저것도 너무 이쁜데 요거 내일 따도록 할게요. 어, 그 뒤에도. 야, 요 안에 여기, 와, 너무 많아요. 아, 저기도, 여기도 엄청 많죠. 와, 이건 안 따면 안 되겠다. 요거를 따야 되겠어요. 요거. 와, 아, 따가워. 어이씨, 모기들이 너무 많아서. 어. 야, 이거 상당히 좋아요. 이렇게, 어, 줄기가 길고 아주 먹을 게 많습니다. 줄기가 맛있어요. 줄기가 아주 쫄깃쫄깃하니 아주 맛 좋습니다. 이건 나머지는 헤이, 욕심이 생겨서 안 되겠다. 요거까지 하고 나머지는 진짜 내일. 우와, 버섯 냄새가 코에 아주 가득합니다. 아이고, 여러분들도, 아, 많이 땄다. 여러분들도 이 저의 한 십 분의 행복 한번 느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나루팜이었습니다. 갑시다. <laughs>